맥체인 성경읽기 신명기 오 장, 시편 팔십팔 편, 이사야 삼십삼 장, 요한계시록 삼 장. 첫 번째, 신명기 오 장, 언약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명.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신명기 오 장은 모세가 가나안 입성을 앞둔 세대에게 시내산에서 받은 십계명을 반복해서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본문의 핵심 장소는 호렙산이며 이는 시내산의 또 다른 이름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체결된 거룩한 장소입니다. 모세는 이 계명이 과거 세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현재 그 말씀을 듣는 세대 모두에게 적용된다고 강조합니다. 십계명은 출애굽기 이십 장과 유사하지만 안식일 계명에서는 애굽에서의 종살이 경험과 구속이 강조되어 윤리적 삶이 은혜에 기반함을 나타냅니다. 후반부는 백성들이 하나님 음성을 직접 들을 때 두려움에 떨며 모세를 중재자로 세운 사건을 상기시킵니다. 전체적으로 이 장은 하나님의 계명이 단순한 법령이 아니라 언약 관계의 표현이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순종을 요구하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부담스러운 율법이 아니라 복된 관계의 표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말씀을 지키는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순종의 열매입니다. 구속의 은혜를 기억할 때 계명은 억압이 아니라 자유의 길이 됩니다. 경건한 삶은 단지 개인의 선택이 아닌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대한 신실한 응답입니다. 두 번째, 시편 팔십팔 편 절망 중에도 이어지는 기도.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시편 팔십팔 편은 고라 자손의 시 중 하나이며 에스라 사람 헤만이 기록한 마스길입니다. 본 시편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어두운 탄원시로 분류되며 구조상 어디에서도 회복이나 소망의 언급이 없습니다. 시인은 끊임없는 질병, 외로움, 죽음의 공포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는 나를 깊은 웅덩이, 어두운 곳, 깊은 곳에 두셨사오며 라는 고백은 그 고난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특별히 이 시편은 모든 인간관계가 끊어졌고 심지어 하나님의 침묵조차 경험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계속 기도한다는 점에서 신앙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외형상 실패와 절망 가운데 있지만 시인은 하나님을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라 부르며 여전히 관계를 붙잡고 있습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시편 팔십팔 편 일 절 이 절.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삶의 고통이 깊어지고 하나님의 응답이 느껴지지 않을 때에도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실지라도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시며 절망 속에서도 그분께 향하는 마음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자는 외롭지 않습니다. 우리의 고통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의미를 가집니다. 세 번째, 이사야 삼십삼 장 심판 속에 빛나는 하나님의 구원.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은 아시리아의 위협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그리고 회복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초반부는 아시리아를 약탈자로 명명하며 그들의 종말을 예고하고 동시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보배니라는 말씀은 영적 부요함의 기준이 세상의 힘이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중반부는 예루살렘의 위기와 회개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다스림을 강조하며 후반부는 하나님을 왕으로 묘사하며 장차 임할 구원의 날을 환상적으로 묘사합니다. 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리라는 예언은 메시아 왕국의 종말론적 회복을 암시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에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불의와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세상의 왕국은 변하지만 하나님은 공의로 통치하시는 참된 왕이십니다. 그분을 경외하는 삶이 진정한 안정과 보배입니다. 메시아의 통치를 사모하며 우리는 의롭고 진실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요한계시록 삼 장 마지막 세 교회에 주는 경고와 소망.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은 아시아 일곱 교회 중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에 보낸 메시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데 교회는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 평가되며 형식적인 신앙의 위험을 경고받습니다. 빌라델비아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말씀을 지켰다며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충성된 교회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미지근한 상태로 책망받으며 그리스도의 교제 요청을 통해 회개와 회복을 촉구받습니다. 각 교회에 주어진 권면은 단지 역사적 메시지가 아니라 모든 시대의 교회를 향한 영적 경고이며 종말적 심판과 보상의 메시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외적인 성공이나 명성에 안주하지 않고 주님과의 인격적 교제를 날마다 점검해야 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며 교회와 개인의 회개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과 동행할 때 교회는 진정한 생명을 회복합니다. 우리의 중심에 주님을 모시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감사합니다.